안녕하세요. 중피TV Joongbae입니다. 오늘은 최근 축구 동호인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는 논슬립 삭스 두 종류와 일반 삭스에 대해 리뷰하고자 합니다. 우선 삭스의 중요성에 대해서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경기 시에 적절한 스타킹의 선택은 작게는 물집 방지, 크게는 염좌 등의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경기력 측면에서는 발이 헛돌아 반응 속도가 늦어지거나 부정확한 킥을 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좌측부터 트루삭스 mid-calf 쿠션, 축구는 장비빨 2.0 코리안 에디션, 그리고 논슬립이 아닌 나이키 스쿼드 크루 삭스입니다. 가격은 43,000원, 20,000원, 18,000원입니다. 실제 착용하는 입장에서 간단히 비교하자면 우선 논슬립 패드 재질이 다릅니다. 트루삭스는 평평하며 거칠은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코리안 에디션은 패드 안에 격자 무늬가 있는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삭스는 패드는 없지만 사선으로 결이 있는 면 재질이라 일반 스포츠 양말과 다르게 접지력이 좋습니다. 발등은 세 가지 모두 메쉬같이 얇은 소재를 사용하여 발등의 감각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아리 부분에서는 트루삭스와 나이키 삭스는 수직 방향으로 골이 있는 소재를 사용하여 신축성을 높였습니다. 반면 코리안 에디션은 다이아몬드 패턴을 적용하여 신고 벗기는 편했지만 내구성 면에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착 느낌을 코리안 에디션 위주로 비교해 말씀드리자면 패드를 제외한 발바닥 쪽에 소재가 극세사 같은 느낌이라 다른 양말에 비해 패드가 없는 발끝 부분이 미끄러웠습니다. 하지만 발등이나 종아리 부분은 타이트하게 잡아줘서 기존 양말에 비해 좋았고, 무엇보다 논슬립 패드의 효과는 트루삭스보다 월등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패드가 없고 더 저렴한 나이키 삭스의 경우에도 재질의 특성으로 발이 헛도는 것을 방지해주고, 또한 추가로 복숭아뼈 부분에 도톰하게 제작이 되어 문제없이 축구를 즐기기에는 충분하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의 요청사항인 요약표를 보여드리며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